야, 이 개새끼들아!
야, 이 새끼들아!
야, 씨발.
야, 씨발, 낚시를 해도 적당히 해야지. <laughs> 나 뜨거워!
아, 진짜.
나 뜨거워! 뭐가 그렇게 나 뜨겁습니까?
제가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MBC, 뭐 KTV 이런 곳들, 뭐 JTB, 그러니까 전주방송 이런 것들이 유튜브 썸네일을 유심히 살펴봤는데요. 언론이 언론으로서의 기능을 이제 포기를 하고 아부를 하겠다 작정한 것 같습니다.
그게 이제 사실 대한민국 역사상 언론이 언론이기를 포기하고 아부를 한 사례는 굉장히 많은데 오늘날 우리가 보고 있는 아부는 또 장르가 달라요.
장르가 달라요.
이게 가장 근본적인 게 예전에는 조선일보가 그 짓을 참 잘했잖아요. 조선일보가 아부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 내부자들 같은 영화를 보면은 많이 배운 점잖은 권력자 주필이 짐짓 시침 뚝 따고 중립을 가장해서 슬쩍 편들고 라면 사설 같은 거 쓰고 라면 사설이란 말 들어보셨죠?
네.
사실은 그 저기 상대 진영이 그런 걸 안 했어. 알아. 그런데 만일 그것이 사실이라면 그 라면의 단서가 되는 그 허위 사실을 갖다 붙이고 심각한 문제로 전원 사퇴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한다든가 굉장히 가증스럽고 위선스러우면서도 중립을 잡아주는 척하는 그런 게 그동안의 언론의 행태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랬었고 그 이전에 권위주의 정부, 뭐 박정희라든가 전두환 때는 아예 대놓고 이른바 이제 빨아준 형태였었는데 그런 거였죠.
네.
전두환이 비행기를 타고 김포고 와서 출발한다 그러면 지금 전두환 각하를 태운 747 특별 여객기가 은빛 동체를 뽐내며 하늘로 날아오르고 있습니다.
날씨도 바뀌잖아.
어두웠던 하늘이 각하를 태운 비행기가 나르자 지금 맑은 태양으로 바뀌면서 각하가 미국으로 떠난 것을 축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미국에 있는 현지 특파원 미국 현재 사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날씨도 대통령께서 나가시자 갑자기 급 어두워지면서 교민 여러분들이 모두가 대통령님의 지도력을 다시 맛보고 싶다면서 국민들이, 예, 교민들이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바로 그렇게 변했습니다. 지금.
아, 말씀하신 그 시기는 완전히 언론의 암흑기라고, 언론이 없는 시기라고 볼 수 있는데요. 관보처럼, 예, 뭐 당 기관지처럼 움직였던 것인데
그때는 KBS도 국영방송이었으니까.
그 시기가 지금 찾아온 것입니다.
자, 일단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재민 보는 대통령. 우산도 손수 쓰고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수해 현장의 대통령.
자, 이야, 저게 이제 JTV 뉴스인데 저게 아마 방송국은 아닐 거예요, 그죠?
아, 방송입니다. 전라도에 있는, 네, 전북에 있는. 네.
네, 지금 너무 쇼크가 커가지고요. 저게 오늘 월드컵이잖아요. 그러니까 넘버 원을 뽑는 거잖아요.
네.
저 넘버 원인데?
아니,
아니야, 아니 저건 넘을 수 없어. 저거 지금 나 잠깐 나갔다 와도 돼요? 저거 넘는 게 있을 수가 없잖아요.
이 슬라이드가 20장 있어요.
순서를 좀 잘못 매기셨구만.
아니.
1등부터 보는 거구만.
우산도 손수 쓰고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저 호남의 언론이라고요.
네.
아, 저 기자는 혀를 뽑아버려야겠다 진짜. 이거 안 되겠다 진짜.
자, 또 썸네일 보여드리겠습니다. 수해 현장 아기하는 대통령 이재민들에게 한 말은?
저거는 역겹지만 어쨌든 뭐라고는 안 했으니까. 예.
자, 여기 또 하나 있습니다.
예.
대통령 품이 따뜻한가 봐요.
저 어디야? 어딘지를 말을.
수해 현장에 갔어요.
예.
이재명 갔는데, 자, 언론 여기 마찬가지로 JTB입니다.
아, 저 언론이 어디예요? 언론이.
예.
아, 거기가 제일 세구나.
나란히 앉아 한마디, 대통령 품이 따뜻한가 봐요.
아니, 저 새끼들 김대중 대통령한테도 안 그랬을 거 아니야.
<laughs>
야, 진짜 세다. 그냥 아예 종교로 가는 거죠, 이제 종교로.
예, 종교로 가는 거죠. 예. 자, 그 아이를 안고 있는 이 사진 한번 봐주십시오. 수해 현장에서 아이를 갓난아기를 안는다. 저는 이 갓난아기도 제가 보기에는 아무리 봐도 수배한 겁니다.
네.
미리 준비한 겁니다.
뭐 당연히 그렇게 하죠.
아니 물이 휩쓸려 나갔는데 누가 여기 애들이랑 같이 있겠어요.
예, 예.
이상한 병이라도 걸리면 어떨까. 다 친척 집에 보내겠지. 이 아이 수배한 건데 이 주변에 있는 이 주민분들의 표정 보시고요.
네.
그리고 이 사진 한번 기억나시죠?
네, 저거는 그렇게 난리를 쳤는데 뭐 조명을 쳤느니 뭐냐 하면서.
김건희 여사. 예. 자, 그리고 이 사진 봐주십시오. 수해 현장을 방문한 김정은의 모습입니다.
아, 저게 기본 공식이군요.
공식입니다.
미디어가 갖고 있는 기본 공식이군요.
자, 이렇게 독재자가, 권력자가 아이를 안고 있고요. 그 주변에 있는 이 감격해서 손을 막 입으로 손을 가리고 있죠.
사람들이 경탄해. 경탄해. 아, 저 북한은 이해 갑니다.
예.
경탄, 저 진심에서 나오는 경탄이죠. 저 북한은.
네. 마찬가지예요.
와.
우와. 이런 것들을 이제 언론들이 다 실어 날랐습니다.
야, 그러면 대통령이 저 애를 키워라.
이거 왜 욕한 거야, 근데?
저거는 조명을 쳤다고 한 거.
이거 왜 욕한 거야? 김건희 이거 왜 욕한 거야?
조명.
조명. 예.
네.
아니, 왜 이거 왜 열 안 내요? 자,
대통령의 품이 따뜻하니까 그냥 키워라.
그리고 언론 하면 또 독재자면 떠오르는 이 이미지 있죠.
자, 모택동 앵글이죠.
예, 모택동 앵글, 박정희, 나를 따르라.
일단 하고 앵글을 키가 작은 독재자들이 많잖아요. 기본적으로 카메라가 밑에서 엎드립니다. 로우 앵글을 통해서 카리스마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 카리스마를 여기서도 볼 수 있습니다.
저거 잘못하면 이중턱이 보여요.
<laughs> 보세요.
<laughs> 저 로우 앵글은 이중턱을 보여줘요.
산청군 방문한 이재명 대통령, 국민 눈높이에 맞게 실제 피해복구.
예. 저거 너무 너무 게을러. 너무 이 시대에 안 맞는 건데.
박정희 좋아하잖아.
예.
존경하잖아.
아, 정말 예, 해로운 비다.
와, 끝내죠. 해로운 비다. 예. 자, 더 필요한 건 없어요. 구조적에 부족한 건 없어요. 수해 현장과 대피소 일일이 점검. 자, 이재명 대통령이 저 재해 현장 가서 저렇게 구조 작업에 부족한 건 없어요라고 물은 건 사실입니다.
네.
그리고 어떤 지시사항 내는지 아세요? 장관들한테?
열심히 하라고 그냥.
아니죠.
빨리 서두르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빨리 자원봉사자 모으라고.
왜 자원봉사자를 모아?
실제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럼 그것도 이야기 되잖아요. 언론이라면. 뭐 필요한 거 없어요라고 하더니만, 자, 이제 장관들 우리 보면 자원봉사 빨리 모으세요.
예, 예. 예, 자, 알아서들 해결하세요.
아유.
아니, 내가 지금, 저기, 나라 돈 딱 풀어가지고, 저기, 소비 쿠폰도 줬는데, 어? 내 이런 것까지 해줘야 돼?
<laughs>
아니, 자원봉사자들 해결하라고.
네.
자력갱생하든지.
맞습니다.
와, 골 때립니다, 진짜.
자, 그리고 막 이재명의 경로 이런 것도 보여주죠.
예.
재난 현장 정신 나간 공무원들 이 대통령 엄중 문책하세요.
네.
막 아무도 화를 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구리시장이죠, 구리시장.
구리시장이고 본인은 비 내릴 때 전복전.
예. 자기는 노래를 안 불렀습니다. 달라요, 그거는. 구리시장은 노래를 불렀고요. 저 노래를 부른다는 것은 비를 부르는 행위다. <laughs> 그리고 자기는 그냥 현장 봤죠? <laughs> 요걸로 했잖아요. 그거는 비를 쫓는 행위다.
그렇죠. 자, 이 행위도 저는 약간 조금 생각난 게 뭐냐면, 김정은 수해 현장 방문 때 간부들 뭐 했나 행적 파악 나서.
네.
아, 이게
저렇게 되면 수해가, 저기 수해가 나라님 탓이 아닌 게 되나요?
인재가 되는 거죠.
예, 잘합니다.
네.
저거 지자체장들의 잘못이 됐습니다.
사실 수해 현장 이런 재난 현장 가서, 아니 오바마 아니면 뭐 영국 총리, 프랑스 대통령이 재난 재해 현장 가서 현장에 있는 공무원들 뭐 했냐, 심지어 이게 무슨 뭐 시간이 좀 지나서 자세한 원인이 나온 것도 아니고 지금 니들 뭐 했어라고 드자비하는 거 본 적 없으시죠?
예. 없죠. 우리나라만 저러는 거예요.
원래 선진국에서는 지도자들은 그런 거 안 합니다.
우리나라만. 예.
안 하는데 위에 있는 김정은만 그런 행동을 했고요. 그런데 보니까 남에 있는 이게 통일이 돼버렸습니다.
그렇죠. 북이랑 남이랑 똑같습니다.
이런 상황을
이야, 자기들 저기 그 현장파라고 하면서 고기 먹은 게 저렇게 만화가 됩니다. <laughs> 되치기가 되네요, 저게.
대치가 됩니다.
가능합니다.
예.
대단합니다.
자, 그리고 국민의 눈물을 닦아주는 이재명 대통령.
저거 국정홍보처지, 저거.
예.
아니, 근데 국정홍보처도 저렇게, 국정홍보도 저렇게 하기 힘든데, 국정홍보처 저렇게 하네요.
아, KTV. 예.
눈물을 닦아주는.
여기 보면 그 세월호 가족들, 이태원 참사 가족들, 그리고 제주 무안항공 참사 가족들 색깔별로 구분해서 앉혀놓고 있는데, 눈물을 닦아주는 이재명 대통령, 국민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대통령의 손길, 진심으로 다가온 이재명 대통령의 경청.
예, 예. KTV 저렇게까지 안 했었잖아요.
이렇게까지는 안 했지.
저렇게까지 안 했는데 저렇게까지 한다는 건 누가 저렇게 하라고 시키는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진짜 이 세 줄을 읽어보세요.
와.
국민의 눈물을 닦아주는 이재명 대통령, 국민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대통령의 손길, 진심으로 다가온 이재명 대통령의 경청. 이재명 대통령, 대통령이란 말이 단어가 세 번이나 나와.
이야, 그러네요.
쉽지 않아.
정말 비문의 극치인데.
비문의 극치인데 이걸 채워 넣어야 돼.
이야.
왜냐하면 대통령이 보고 있거든. 딱 그렇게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저 재명복음 3장 8절입니다. 그 재난 피해자들을 색깔별 깔별로 나누되 국민들이 눈물을 흘리며 감읍하더라.
네.
예.
자, 이거 좀 다른 내용이긴 한데 이 대통령 압도적 지지율, 호남에게 돌아올 보상. 이게 언론사의 그 콘텐츠 제목으로서 예, 너무나 부적절하죠.
<laughs> 저거 뭐 호남 언론 같은데? 야.
예, 딱 대통령 좋으라고 개딸도 좋으라고 만든 거고요.
예. 압도적 지지율.
자, 신속한 조치 지시한 대통령 어떤 사연이길래 우리 대통령이 가슴 아파한 사연, 대통령이 신속 조치를 지시하게 만든 이야기. 예.
저거는 진짜 박정희 시대인데요. 대통령이 국민들이 고생하는 탄광에 가서 고생하는 걸 보고, 예? 눈물을 펑펑 흘렸다. 그 눈물을 흘렸을 수 있어요? 근데 그걸 국민들이 막 알아야 돼. 막 전파해. 지금 그거랑 똑같잖아요. 이재명이 가슴 아픈 사연은 사실은 진짜 이재명이 그동안 가슴 아팠던 건 말이죠. 저 대장동 리스크 같은 거, 예?
그렇죠.
영장 나왔을 때, 또 체포동의안 통과됐을 때, 예.
구속영장 심사 받으러 구치소 들어가서 항문거부사 받았을 때.
그리고 대법원에서 저기 유죄 판결했을 때, 파기환송심 했을 때, 이럴 때 대통령이 가슴 아픈 사연들이 굉장히 많은데, 국정홍보처 그리고 친명 언론들은 그런 가슴 아팠던 사연들도 한가득 좀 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자, 그리고 대통령의 소맥 비율까지 지금 감탄해하고 있습니다. 국민과 대통령의 불금, 대통령표 소맥 비율은 바로 오겹살과 소맥.
야, 하나도 안 궁금해. 하나도 안 궁금하다고! 그게 뭐가 궁금하냐고!
국민 속으로 스며든 우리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표 소맥 비율의 비밀을 알려주마.
<laughs> 잠깐 저게 궁금하면은 이재명이 저기 휴지를 끊었을 때 화장실에서 몇 칸을 쓰느냐, 두 칸 반을 쓰냐, 세 칸 반을 쓰냐, 아니면 둘둘둘 말아가지고 실컷 흥청박흥 법카로 산 거랑 아무 상관없잖아요 쓰느냐, 그런 것도 궁금한 거 아닙니까?
네.
야, 쓰면, 야, 명묘들었네, 명묘.
국민 속으로 스며들었대요. 명며들었대.
찐며들었네, 찐며들어. <laughs> 야, 진짜 찐며든다.
자, 이것이 울산의 맛. 대통령도 눈이 번쩍. 오늘의 메뉴 대통령의 원픽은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 예.
그래도 안심이 되는 게 저기 KTV이긴 합니다. 근데 KTV가 저렇게 대통령의 정책을 홍보했고 주로 해외 순방 나왔을 때 거기서 무슨 성과가 나오는지 그런 걸 홍보하는데 그래도 아무도 안 보죠. 대통령의 정책을 일방적으로 홍보하고 있으니 언론이라고 보지 않고 아무도 보지 않죠.
이걸
야, 근데 대통령의 맛 막 이런 거.
대통령실 대변인이 브리핑을 했습니다.
이야.
기억나시죠?
그렇죠.
울산을 방문해서 어묵을 사시고 떡볶이를 사시고 닭꼬치를 사서 손수 드시고 보좌관들과 나눠 먹었습니다.
떡볶이를 나눠 드셨습니다.
나눠 드셨습니다. 브리핑을 했죠.
재명복음 5장 7절 말씀이었습니다.
예. 자, 외교 이야기 나오는데 G7 다녀왔잖아요.
네.
이재명 대통령의 외교는 자연이었다.
나 저거 무슨 말인지 알겠다.
뭐예요?
<laughs> 자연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절대로 인위적인 게 없어요. 그냥 있는 그대로 무위입니다. 아무 일도 없었다. <laughs>
맞아요. <laughs> 자연스럽게 세계 지도자들 가운데 자연스럽게 녹아들었다라고 했는데 이게 <laughs> 세계 지도자들이 이재명이 누군지도 몰랐어.
예. 세계 지도자들이 눈치도 못 챘어. <laughs> 닌자야, 닌자. <laughs> 존재감이 거의 그 투명도 거의 50%라서
<laughs> 그 상대 국가 총리가 통역이랑 악수하고 그랬잖아요.
몰라. 그렇죠. 존재감이 없으니까.
왜냐면 너무 자연스러워서 Who are you?
자연 그 자체입니다. 예, 무위 자연이란 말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어떻게든 이재명이 가운데 있는 사진 보이게끔 크롭을 해서 이 사진을 넣어가지고 예, 이재명 대통령 외교는 자연이었다.
예. 저 조작한 거죠. 저렇게 크롭하면 안 되죠.
예.
아마
<laughs> 맞아.
이쪽으로 이렇게 길게 있을 거야. <laughs> 끄트머리에 있을 거야. 대통령이 주인공이네, 주인공. 여기 빛도 넣어준 거 봤어?
이재명이 주인공인 것처럼 사진을 조작한 거죠.
썸네일에 이재명 주변에 이렇게 빛 들어간 거 봤어요? 아, 다시 한번 보여주십시오. 저기 보면은 저 디자이너들이 저거 작업한 거잖아.
네. 예.
저거 인위적으로 넣은 거지 조형물인가? 만약에 저기 조형물이 아니라 인위적으로 작업한 거라면은 저 디자이너 데려다가 고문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 숲 배경도 제가 보기에는 아마 붙인 거 아닌가 싶습니다.
예. 포토샵 엄청 했네. 예.
악수했다, 눈인사했다, 매너. 자, 매너.
아니 그러니까 잠깐만, 국정 홍보차가요. 원래 대통령이 순방을 갔다 오면은 국정을 홍보하는 거, 성과를 홍보하는 거라고요. 자연이었다. 너무 좋았다. 눈치를 못 가더라.
브이로그야, 브이로그.
<laughs> 통역사만 살판 났더라. <laughs>
아니, 김건희가 대통령실 홈페이지를 자기 인스타로 쓴다고 그렇게 욕했는데 지금 KTV를 자기 브이로그로 쓰고 있어요.
그보다 더해. 김건희는 그 연출을 하면은 아름답고 우아하게 나왔잖아요.
네.
근데 이재명은, 예, 이재명은 뭐냐면은 저렇게 애를 써도 사람들이 잘 몰라.
시각적인 이미지라도 좋긴 했었죠.
<laughs> 변별력이 없어. 그래서 저렇게 무난에 집착을 하는 겁니다. 자연이었다.
자연이었다.
<laughs> 대통령이 가슴 아파한 사연.
네. 자, 이것도 끝내줍니다.
오, 저건 어디야?
나는 그냥 대통령이 아니다.
가리지 않고 달리는 일꾼이다. 일하는 대통령이 주는 감동. 김밥 먹고 으쌰.
아니 어떻게 저렇게 아무 내용이 없어? 아니 이재명은 브이로그 찍으려고 대통령 된 거야?
열심히 일한대잖아요. 열심히 일한대잖아.
<laughs> 정말 나 저 지금 한 10개 넘게 봤잖아요. 그 이재명이 정책적으로 뭘 했다는 거를 지금 내가 하나도 모르고 있어.
그걸 궁금해하는 개딸이 없잖아요.
그 저런 건 궁금하지. 궁금하지.
이런 건 궁금해하지. 김밥을 어떻게 드시는지.
자기 인식의 범주에 있는 단어들만 나오거든요. 뭘 먹었다. 아기를 안았다. 따뜻하더라. <laughs> 단어가 완전히 베이비 토크야. <laughs>
나는 그냥 대통령이 아니다.
네. 그 뭔데?
그냥 대통령이 아니지.
아닌데 뭐.
재판받는 대통령이지.
<laughs> 재판 끝났어.
<laughs>
가리지 않고 달리는 일꾼. 잠깐, 저게 문장이야 저게? 나는 그냥
그러니까 다 이게 지금 비문이에요.
대통령이 아니라 가리지 않고 달리.
근데 가리지 않고 달리는 건 뭐예요?
벌거벗은 임금님? <laughs> 가리지 않고 그냥 달려.
예. 그 옆에 손 흔드는 거 이제 비서실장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아련하다.
아, 유쾌해진다, 유쾌해져 진짜. 아, 그 뭔가 감동을 굉장히 많이 집어넣는데 나도 알고 싶어.
대통령님 너무 열심히 일하는 거 보니까
감동 포인트가 뭔지 뭐냐고.
그걸 디자이너도 고민했을 거야.
그러니까 상사한테 저기 그 감동적으로 뽑으시라고 하셨는데 뭐 감동 포인트가 뭐예요?
쉽지 않잖아. 만들어야지.
얌방 만들어.
그러니까
그게 감동을 먹을까요? 근데 의외로 먹어. 개딸들 다 먹었어.
개딸들 먹어.
개딸들 눈물 흘리고 난리야.
눈물 흘려. 예. 자, 그리고 군인 자부심, 연천에서 무슨 일이, 입구부터 병사 한 명씩 악수, 군인들에게 감사함을 전한 이재명 대통령.
참,
아니, 군부대 방문해서 입구에서부터 한 명씩 병사랑 악수를 했대요.
모르는 사람이 보면 예,
이게 우리가 궁금해하는 내용인 거예요. 군부대를 방문한 이재명 대통령의 사람에게서.
악수를 안 한 사람이 있나요? 우리가 지금 한 전 70년 본 것 같은데 대통령이 군부들이 시찰하면은 이병 윤갑희 일병 김남훈 그거 하잖아요. 근데 감동이야. <laughs> 넌 감동이었어.
그리고 여기서 군인 자부심은 뭐야?
왜 자부심이지?
군기 받자 군인 자부심.
알았다. 악수를 해줘서 군인 자부심이 든다. 그게 뭐지?
아, 대통령님 악수해줬으니까.
뭐지? 뭐 군인들 처우 개선을 약속하고 온 거야?
네.
저 군기 바짝 이런 것도 있어.
네. 자, 그리고 신임 국무위원 임명장 및 위촉장 수여식. 이 영상이 뭐냐면, 그 이제 국무위원들이 위촉장을 받으려고 긴장된 표정으로 서 있어요.
응.
근데 대통령이 탁 들어오자마자 분위기가 확 밝아졌다는 거야.
네. 무엇 때문에?
대통령이 등장했으니까. 와, 우리 김정은 나오면 와 하잖아, 그런 분이.
뭐 미스터 선샤인이야? 햇살 그 자체야?
예. 그래서 아주 훈훈해진 영상을 풀 영상으로 11분 50초.
아니, 저는 저걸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청와대 들어와서 KTV 들어와서 저 일을 하고 있잖아요.
네.
영상 다 보고 포인트를 뭐라도 찾아.
네.
얘들이 알았어.
얘들이 보기가 싫은 거야. <laughs> 이게 행사가 있으면은 반드시 포인트가 나와. 우리도 기사 쓰고 하니까 알잖아요.
예. 예.
포인트가 없는 걸 보면은 얘들이 안 봐.
예.
<laughs>
착즙하느라 힘들 듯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착즙하다 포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
야, 쟤들 대단하다.
그래서 비문이 나오는 것 같아.
네.
대통령 등장에 훈훈해진 현장 풀 영상.
뭐 왜 뜬금 훈훈해? 저기가 그러니까 여기가 막 독일 광부들 대통령이 만난 것도 아니잖아.
아, 그러면 또 모르겠어.
<laughs> 그런 것만 내가 이해하지.
그런 거라면.
아니면 저기 뭐 어디 나환자촌 같은 데 가가지고 한센병 환자들 만나면 그 훈훈해질 수 있지.
그런 건 이해하겠어.
야, 국무위원 임명장을 주는데 왜 훈훈한?
이 사람도 어차피 다 명캠프에 있던 사람들이야.
맨날 보는 사람들인데 왜 훈훈해?
맨날 보던 사람들 아니야. 뭐 경기도청 사척에서도 봤을 테고 성남 순회도도 같이 초밥 먹겠고 한우 먹고 했던 사람들인데 뭐가 이렇게
그러니까 굿모닝하우스 다 아는 사람들인데. 아, 내가 이런 거 좀 약해요. 이렇게 <laughs> 병신 같은 소리 하는 거.
이거는 진짜 끝내줘서. 아, 이거 윤 소장님 읽어보시죠.
예. 역사상 누구도 시도하지 못했던 정책. 대통령 정책에 대학 교수 모인 이유는?
뭘 것 같습니까? 뭘 것 같습니까?
이건 좀 생각 좀 해봅시다. 잠깐만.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laughs> 저도 이 썸네일 보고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
썸네일 다시 띄워줘. 내가 봐야 될 거야.
자, 이 내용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역사상.
채팅창 올려보시죠. 한번 생각해요.
알았어.
뭡니까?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한 정책이 한 가지가 있어요. 한 가지. 소비 쿠폰 아닙니까?
아닙니다.
그거 말고도 정책이 있어요?
네, 정책이 있어요.
오.
뭘 것 같습니까?
없는데? 내가 아는 정책이 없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역사상 처음인 부분 인정합니다. 다들 뭔 내용인지 모르시는 것 같은데, 자, 대학 교수들이 모였어요. 대학 교수들이 모인 이유는 바로 어떤 정책을 빨리 실시해달라 라고 하면서 어떤 인물을 빨리 이제 임명해라
강선우?
촉구하기 위해서 모인 겁니다.
이진숙!
맞습니다. 그럼 정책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서울대 10개 만들기입니다. <laughs> 이재명 대통령은 서울대 10개 만들기를 해라. 역사상 누구도 시도하지 못했던 정책, 그렇게 훌륭한 정책, 위대한 정책을 빨리 실현해라. 그러니까 빨리 이진숙을 임명해 주십시오, 대통령님! 하고 모였다는 거예요. <laughs>
<laughs> 그럼 그냥 썸네일 써 임마! 그렇다고! <laughs>
아니, 역사상 누구도 시도하지 못했던 게 아니라 그냥 안 한 거 아닙니까? 서울대를 10개 만들겠다. 정상적인 지도자라면 그게 되겠니라고 생각할 텐데 그거를 못했다.
그러니까요.
다른 사람들은 못했다. 캔 나수로 해서
자, 이 KTV 이 새끼들이
<laughs> 이제 완전 이 새끼가 됐어.
이 새끼들이 낚시질하는 방법을 알았어요.
예.
어이없는 제목을 달어. 근데 어이없는 제목인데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건 내가 오기로라도 클릭해서 열어봐야겠다.
야, 이거 새로운 장르의 낚시질이에요. 충격 뭐 난리 났다 이게 아니라 그냥 대통령님 너무 따뜻해요. 교수들이 모인 이유는 근데 우리들 알잖아. 이유가 없잖아. <laughs> 야, 저렇게 클릭을 뽑아내는구나.
역사상 누구도 시도하지 못했던 정책. 우리 배워야 돼.
쟤들 클릭당 얼마씩 월급 받냐?
배워야 돼.
<laughs> 클릭당 얼마씩 월급 받냐고.
배워야 돼. 우리도 장사 이렇게 해야 돼 진짜.
저 장소는 너무 좀 미묘해가지고 따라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럴 경우 아, 배워야 돼. 유학, 우리 세종시로 유학 갔다 오자.
너무 너무 미묘해요. 아, 대단한데?
KTV 세종시에 있거든. 네. 자, 다음 자료. 군부대 방문한 이재명 대통령 장병들에게 준 깜짝 선물은?
악수!
아닙니다.
휴가!
아닙니다. 대부분 휴가, 아, 불량집사님 고맙습니다.
네.
자, 구독자분들은 이재명 대통령이 군부대를 방문해서 깜짝 선물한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야, 저거 클릭 안 할 수가 없잖아.
아, 되게 궁금하죠?
<laughs> 아니, 저기 그 깜짝 선물을 줬으면은 보도에 나왔겠지. 재명이네 말을 돌아다니니까 우리 눈에도 보였겠지. 저거는 정말 클릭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STK님, 치킨, 그 다음에 짬밥, 건빵, 초콜릿, 뭐 이런 거 하셨는데요.
짬밥? 짬밥은 선물이라고 하긴 좀 그렇죠. 지금 다 너무 일차원적으로 생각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 제가 저도 궁금해가지고 이거 봤거든요. 진짜 제가 이거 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 결국 클릭하게 돼 있다니까. 저런 어그로가.
보여드릴게요. 자, 영상 내용. 선물 준비 못했대요. <laughs> 야, 이 개새끼들아!
야, 이 새끼들아!
야, 이 씨발.
야, 씨발, 낚시를 해도 적당히 해야지.
야, 이 개새끼들아.
야, 이 나쁜 새끼들아!
선물 준비 못했대잖아.
준비를 무슨
나중에 따로 챙기겠대. 언제?
군인이 된 나에게 대통령이 준 선물은
노쇼였다. 호텔 경제학이니, 이씨.
야, 그래도 부대 활기는 돌았을 것 같습니다. 뭐 그냥 저게 다야 진짜? 뭐 있겠지 설마.
없어, 저게 다야.
대통령이 못 챙긴 것 같네 그러면서 뒤에서 잠깐 뾰뿅 하고 뭐라도 주는 거야.
아니, 없어, 이게 다야.
그럼 제목을 저렇게 달지 말았어야지.
아니, 그러니까! 네.
야, 이 새끼들이 진짜 JTB 저 뭐하는 새끼들이야 저거. 내 길에서 만나면 내가 진짜 정말 바로 아구창 날린다. 아무 말 없이.
최고잖아요.
저거 뭐야 저게.
그러니까 그냥 드라이하게 이재명 대통령이 군부대를 방문해서 장병들을 격려했고 뭐 농담도 했다 뭐 이렇게 할 텐데 굳이 뭔가 후킹을 하고 또 대통령의 뭔가 좀 돋보이게 하려고.
클릭 정부야. <laughs> 클릭의 정부야. 클릭의 정부. 일단 클릭해봐 실망하겠지만 우린 또 그 실망이 뭔지 알기 위해서 또 클릭을 할 수밖에 없죠.
야, 예, 그 클릭한 상태를 바로 접니다.
야, 세다.
최고죠. 예.
자, 오늘도 일하는 대통령 비급한 변명 용납 불가.
아, 몸에 열난다.
이재명 대통령에는 강령역 침수 방지 대책이 있다.
대책 없어?
있습니다.
있어?
맨홀 청소요. 맨홀.
맨홀 막히지 않게 청소하라고?
그렇죠. 예.
<laughs> KTV 애들 저거 하는 애들 자지러졌겠다. 오, 세상에 맨홀 청소란 게 있었구나.
네. 자, 그리고 이제 대통령뿐만 아니라 김민석도 빨아주기 시작하는데요.
야.
왜 김민석 총리는 새벽에 국밥집을 갔을까?
정답!
새벽 총리.
<laughs> 정답! <laughs> 배고파서.
청소 노동자분들이랑 같이 밥 먹겠다고.
그 배고파서 맞잖아요.
그렇죠. 예.
아, 예.
그래서 뜨끈뜨끈 정겨움 정겨움.
아.
야.
그 정겨움을 사실은 그 카피나 저 비주얼로 표현을 해야 돼요. 근데 이 저희 KTV 애들이 힘든 거지. 그렇게 하기가. 그러니까 씁니다. 정겨움. <laughs> 정겨움이라고 썼어요. 끝. 해결됐어.
근데 엄밀히 생각해보면 일하시는 시간이잖아요.
네.
저분들은.
그죠?
일하시는 시간에 높은 사람이 와서 저러고 있으면 추가 수당을 주는 것도 아니고, 예를 들어서 본인이 뭔가 위로 격려를 하겠다면 정상적인 생각을 갖고 있다면 업무 끝났을 때 아니면 업무 하루 빼고 총리 관저로 초대를 해서 식사를 대접한다거나 이렇게 되는데, 본인이 현장 간다는 걸 어필하려고 괜히 일하는 사람들 새벽에 붙잡아 놓고 그 설렁탕 먹이는 쇼를 하는 거죠.
근무 시간 늘어났네. 네. 그래도 뭐 이 정부가 참 일은 많이 하는 것 같네.
그러면서 극한 호흡 피해 위로하며 여야를 넘은 새벽 총리 되겠다. 요즘 김민석이 미는 거예요. 새벽 총리.
아, 그렇군요.
국민의 새벽 지키겠다.
어쩐지 제 김현이 막 새벽 총리 어쩌고 하면서 뭐 저기 24시간이 아니라 막 30시간이라고 하던데 그 30시간은 왜 나온 거예요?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시간을 다 늘려서 하겠다는 건데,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얼떨결에 현장에서 일하는 분들이 불려나가서 저런 전시용 사진을 찍게 되는 거죠.
그냥 막 늘려서 하겠다? 예. 다들 고생이 많다 진짜.
자, 그것뿐만 아니라 광주 MBC는 어우, 당대표의 후보들의 모습도 이렇게.
저 정도까지 이해해 줄 수 있어. 뭐 사실이니까 사실 그대로 보도하는 거니까.
네, 그래도 너무 웃기지 않습니까? 민주당 당대표 후보들
아예 앞에다 그렇게 독한 걸 뿌려놓고 저게 웃기냐고 그러면 내가 웃기다고 하겠어?
안 웃기네. 네.
앞에 그렇게 독한 걸 뿌리면 저런 건 뒤로 보냈어야죠.
이런 것도 재밌지 않습니까? 이진숙 넣어놓고 이재명 정부 인사청문회 지금 야당들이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고 있다.
네. 예. 저건 매체가 어디냐에 따라서 다를 것 같아요.
이것도 저기 전 광주 무슨 MBC인가 뭐 그렇습니다.
K?
예.
저건 정말 언론인을 포기했네. 그럼 야, 니네는 그냥 저기 총리님, 교육부 총리님이라고 불러라.
네.
다 무슨 반대를 위한 반대야.
아, 이렇게 아부왕을 제가 단 일주일 정도 나온 거 가지고 뽑아봤거든요.
네.
이거 좀 고정으로 한 달에 한 번 정도 해볼까요?
KTV 이제 하지 마시고요.
네.
KTV는 썩어든 거 봤으니까 MBC하고 JTBC 중심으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게 진짜 더 웃길 것 같은데, 아니 KTV도 제 상상은 아득히 뛰어넘었어요. 근데 앞으로 MBC 중심으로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정 코너로요.
좋습니다. 그럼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아니요. 금요일에.
아, 금요일마다 웃자고?
예. 예.
네, 금요일날 오늘 목요일 수요일인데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웃자고 하는 코너로서 해보기도 하고요.
좋습니다. 아, 너무나 충격적이었고요.
그래도 하나씩 한번 골라볼까요? 기억에 남는 건 저는 역시나 그 낚시질. 군부대 <laughs> 방문한 이재명 대통령 깜짝 선물은 없는데.
선물은 그게 제일 웃긴 건 인정하는데 아부왕으로 따지면 그는 아부왕으로 따지면은 그 따뜻한 그거 거시기 그게 너무 얼척이 없어가지고요.
예. 아,
아부를 하나의 예술이나 경지로 표현한다면 그게 이제 거의 뭐 10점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족탈불급입니다.
대통령님 옆으로 모여든 사람들 품이 따뜻해서요.
네. 그게 정말 너무 밑도 끝도 없고요. 예, 그거는 그걸 예술로 표현한다면 정말 레오나르도 다빈치 아닌가 싶습니다.
네,
저렇게 제로 베이스에서 쥐어짤 수가 있고 감동을 쥐어짜는구나. 극한 직업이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부왕은 제가 보기엔 그거고 시청자님들도 아부왕 누가 아부왕인지 그렇다는 설명과 함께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중에 제가 경품 세 분께 아피릴의 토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